안녕! 오랜만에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고 싶은 룩들이 많아가지고 카메라를 켰어요. 그리고 제가 마이크도 하나 장만을 했거든요. 멀리서 찍고 싶어가지고, 아니 제 영상을 보면 맨날 가까이서만 찍으니까 <laughs> 너무 부담스럽잖아요. 뒤에서 찍어보고 싶어서 이렇게 마이크도 구매했어요. 얼른 시작해볼게요. 오늘 영상의 포인트는 신발이랑 가방이 모든 룩이 다 똑같아요. 제가 스튜디오를 빌려서 촬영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제가 또 뚜벅이거든요. <laughs> 그래서 신발을 룩마다 다 다르게 들고 오기도 힘들고 가방도 그렇고, 그래서 신발이랑 가방을 제가 이제 최근에 진짜 자주 신고 메고 했던 제품들로 픽스를 해가지고 들고 왔거든요. 그래서 먼저 신발이랑 가방을 소개해드릴게요. 신발은 이런 실버 메리제인 슈즈예요. 스탠드 오일에서 이번에 나온 신상이고, 성수에 갔다가 팝업 행사장이 너무 예뻐가지고 우연찮게 그냥 끌려서 그냥 들어갔는데 이거를 신어보게 된 거예요. 근데 너무 편한 거야. 또 저렴하게 할인 쿠폰까지 주셔가지고 구매를 하게 됐어요. 발이 너무 편해요. 무엇보다 너무 예쁘잖아? 다가오는 여름에 실버 필수인 거 아시죠, 여러분? 가방인데요, 여러분. 제 인스타를 보시는 분들은 정말 지겹도록 봤을 건데 <laughs> 땡땡이 가방이 이거 그냥 보세 옷가게에서 산 거고 한 삼만 원대였던 것 같은데? 아무튼 엄청 저렴하게 샀는데 아주 뽕을 뽑고 있습니다. 가방 소재는 엄청 얇지도 않고 두껍지도 않고 약간 차콜에 검정색 땡땡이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어떤 룩에도 다 예뻐요. 그래서 오늘 다섯 가지 룩에도 얘가 아주 찰떡으로 어울리거든요. 그것도 기대해주세요. 첫 번째 룩은 지금 제가 입고 있는 티셔츠인데 빈티지한 레터링이 포인트인 티셔츠예요. 기장감은 그냥 딱 기본 스탠다드 핏인 것 같아요. 그리고 스커트는 성수 브랜드 멜빌 가서 샀거든요. 이거 보고 안 살 수가 없었어요. 왜냐면 소재가 너무 시원하고 밑에는 요만큼은 비침이 있는데 요만큼은 안에 안감이 덧대져 있어가지고 전혀 불편하지 않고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스커트예요. 완전 찰랑찰랑하는 그런 소재고 이렇게 네이비에 화이트 땡땡이가 들어가 있어요. 그냥 이렇게 지금 룩에도 예쁠 것 같아. 화이트 티셔츠에 툭 입어줘도 예쁘고 여름에 잘 입을 것 같아요. 진짜 편해요. 사이즈 구애도 없어요. 요즘 제가 레이어드에 미쳐있거든요. 뭐냐면 허리핏을 이렇게 잡아줄 수도 있고 끈을 묶어가지고 이렇게 가방으로도 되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주로 이렇게 허리에 매서 사용하는데 밖에서 편한 게 뭐냐면 여기 지퍼가 있거든요. 여기 립스틱이랑 지갑 같은 거 넣어놓기 너무 좋고 심지어 안에 미니 주머니도 있어요. 자세히 보면 이거 패턴도 진짜 예뻐요. 지금 제가 너무 열심히 매가지고 이쪽에 지금 때가 탄 거 보여요? <laughs> 때가 탔어. 맨날 입어가지고. 밑에 양말은 프릴이 있는 레이스 양말을 신어줬어요. 그냥 지그재그에서 저렴하게 샀고 신발은 실버 메리제인이랑 땡땡이 가방 이렇게 매줬어요. 첫 번째 룩이었고요. 두 번째 룩은 지금 입고 있는 룩인데 이렇게 바지가 핏도 예쁘고 제가 또 약간 딱 붙는 바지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헐렁하고 편한 바지 좋아해서 핏도 딱 제 스타일이고 봄, 여름, 가을까지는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소재는 면 소재라서 촉감이 좋답니다. 그리고 그 위에 이런 스커트를 레이어드 해줬는데 얘를 단독으로 입고 싶어서 본 거긴 하거든요. 근데 제가 키가 백육십칠인데 너무 짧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단독으로는 저는 못 입고 이렇게 그냥 레이어드 스커트로 입어줬어요. 이것도 예쁘지 않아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제가 처음으로 이런 두건도 둘러봤는데 어때요, 여러분? 안 어울린다고 <laughs> 하시면 어떡하나 걱정이긴 하지만 이렇게 두 번째 룩도 끝이 났어요. 여러분 신발이랑 가방은 더 이상 말 안 할게요. 세 번째 룩은 여러분 제가 이런 보라색 티셔츠를 입어줬거든요. 소재가 진짜 너무 마음에 들거든요. 촉감이 너무 좋고 그리고 아주 스판이 쫙쫙 아주 좋아요. 근데 만 원대였나? 만 원도 안 한 것 같은데 이거 테무에서 샀거든요. 여러분 테무가 생각보다 퀄리티가 괜찮아요. 차콜에다가 약간 보라 색깔? 이런 컬러랑 스트라이프가 돼 있고 얘는 몸에 딱 붙는 핏이고 생각보다 많이 파여져 있어서 저는 약간 halter 나시랑 레이어드 해주니까 딱 너무 예쁘더라고요. 스커트로 보이지만 기저귀 같은 바지랍니다. 그래서 너무 편하게 입을 수 있어요. 스커트가 너무 짧으면 저는 절대 못 입거든요. 바지다 보니까 전혀 의식 안 하고 되게 편하게 입을 수 있고 그리고 옆에 디테일이 여러분 너무 예뻐요. 제가 좋아하는 레이스에다가 여기 찐까지 박혀있어. 어떡해 그럼? 완전 내 거지? 밴딩이 널찍널찍하거든요. 허리도 아주 널찍널찍하고 그래서 되게 편하게 입을 수 있어요. 여름에 진짜 잘 입을 것 같아. 색감도 너무 예쁘죠? 초록색이랑 네이비 이런 체크 패턴이고 이렇게 짧은 거 입을 때는 저는 밑이 너무 허전해 보여가지고 이런 시스루 레이스 프릴을 신어줬거든요. 여기 뒤꿈치가 나오게 홀이 있어가지고 양말 같은 거 신고 위에 신어도 되는데 저는 실버 메리제인 위에 신을 거라서 그냥 맨발 위에 이거 신고 그냥 신발만 신어줬는데 너무 예뻐요. 자세히 보면 얘도 디테일이 있어요, 여러분. 여기 땡땡이에요, 땡땡. 귀엽죠? <laughs> 그리고 이 헤어밴드 제가 진짜 너무너무 아끼고 좋아하는 건데 제가 그레이색 헤어밴드가 없어가지고 그레이색으로 구매했고 이런 디테일에 진짜 미친다니까요. 제가 좋아하는 삼 대가 있거든요. 장미, 레이스 땡땡이. 제가 정말 너무 좋아하는 삼 대랍니다. 이렇게 헤어밴드까지 써줬고 이 벨트도 많이 사용한 벨트거든요. 무늬도 진짜 많았고 이게 키링이고 여기 고리가 있거든요. 이걸로 이렇게 걸어가지고 입는 벨트예요. 저는 무엇보다 여기 이렇게 키링 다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 립스틱 키링 같은 것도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도 한 번씩 달고, 근데 두 개 이상 달면 얘가 계속 핏이 조금 예쁘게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하나까지만 다는 걸 추천해요. 이번 룩도 끝이 났고 네 번째 룩은 레터링이 마음에 들었던 티셔츠거든요. 짜란! 요게 뒷면이고 요게 앞면인데 앞에도 이렇게 조그만하게 하트 너무 귀여워. 그리고 뒤에도 살짝 이런 크랙이 들어가 있는 레터링이라서 진짜 너무 예쁘잖아 이거. 이거에다가 밑에 스커트를 입어줬는데 이것도 제가 진짜 자주 입고 무늬 많았던 스커트거든요. 플리츠 스커트인데 작년에 너무 잘 입었어요. 얘가 디테일이 또 뭐냐면 옆이 지퍼로 돼 있어가지고 트임 조절도 가능하고, 근데 주의사항이 있어요. 이거 잘못하면 이거 지퍼 할 때 한 번씩 살이 찝히더라고요. 아팠던 적 몇 번 있어요. 그거는 조심해주셔야 되고, 요즘 이런 스커트 위에 벨트 많이 하잖아요. 아까 보여드렸던 이 벨트 착용해줬고 위에는 모자를 써줬는데 사이트에 들어가 보니까 품절이더라고요. 그치만 오늘 룩에 얘만큼 찰떡인 아이템이 없었기 때문에 쓰고 왔는데 참고로 얘는 품절입니다. 근데 여기 모자 예쁜 거 많아가지고 구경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마지막인 것 같은데 땡땡이 또 들고 왔습니다. 이번에는 블랙에 화이트 땡땡이고 레이어드용 스커트 벨트인데 저는 청바지 위에 입어줬는데 청바지도 제가 진짜 진짜 이 년째 입고 있는 바지인데 노컨텐츠 이 바지거든요. 하, 이거 근데 색깔이 점점 빈티지해지고 있어서 버리지도 못하고, 보여요? 이거 다 뜯어지고 엉망인데 버리지도 못하고 계속 입고 있어. 그래서 그냥 얘도 냅두고 새 걸 하나 더 사려고요. 이거 진짜 핏이 미쳤다니까. 아무튼 제가 정말 좋아하는 이 노컨텐츠 청바지 위에 저 스커트를 레이어드 해줬고 위에는 그냥 기본 크롭 티인데 많이 짧지 않은 배꼽 안 보이는 기장의 크롭티거든요. 여기 이렇게 파란색으로 마르디 메크르지 자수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청바지랑 입으면 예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나름 조그마한 디테일을 생각해서 얘를 코디를 해봤어요. 청바지에 검은색 스커트를 레이어드 했는데 거기 위에 흰색에 파란색 레터링이 들어간 티셔츠를 입어주고 그 위에 검은색 비스티를 딱 입어주면 아주 너무 조화롭죠.
<laughs> 이 비스티에도 이렇게 입는 거고 끈도 어깨끈 조절 가능하고요. 뒤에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안에 흰색 티셔츠나 약간 시스루 이런 티셔츠 입고 레이어드 해주면 정말 예쁜 아이템이에요. 이런 거 하나쯤 있으면 진짜 코디하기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 이렇게 제가 준비한 룩들을 소개시켜드렸고 또 귀엽고 예쁜 제품들 많이 모아가지고 들고 와보도록 할게요. 쇼츠는 최대한 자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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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서 여러분들과 소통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근데 맨발이. 근데 마이크를 샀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습관적으로 가까이 가게 된다. <laughs> 여러분들과 가까이 하고 싶어서 그래요. 제 맘 알죠?